안녕하십니까. 혼란한 정치 시사 이슈를 술술 풀어보는 송국건 혼술 삼월 십오일 수요일 오후에 인사드립니다. 아, 일전에 그런 소식을 전해드린 적이 있죠. 어, 검찰이 민노총 사무실을 압수수색을 했더니 이 북한 지령문, 어, 지령문이 다수 발견이 됐다. 어, 윤석열 정부 퇴진운동을 지시하는 그런 내용이었는데, 특히 이 헬로윈 참사, 이태원 참사 그 시점에 어, 시위대가 그 구호를 외쳤죠. 뭐 퇴진이 추모다. 어, 국민이 죽어간다. 이게 나라냐. 이런 구호를 실제로 현장에서 어, 그런 구호가 울려 퍼졌는데, 그 구호들이 이 바로 북한의 지령에, 지령문에 담겨있는 그런 구호였다. 그래서 상당히 저도 뭐 개인적으로 충격을 받았는데, 이것이 어, 정말 어, 어디까지 스며들어 있는지, 국내 정치에 어, 북한의 이런 지령 같은 것이 어디까지 스며들어 있는지 어, 좀 의아하기도 하고 했는데, 지금 다른 간첩 조직에도 어, 국내 정치에 스며들어서 활동을 할 방향, 이것들을 구체적으로 어, 적시한 어, 내용들이 검찰에서 공개를 했습니다. 그런 내용들을. 검찰이 오늘 북한 대남, 대남 공작기구죠. 문화교류국 공작원들과 이 접선을 해서 지령을 받고 활동을 한 어, 자통, 어, 자주통일 민중전위 이 관계자 네 명을 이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구속 기소했는데, 어, 이 사람들은 그 북한 대남 공작원 여섯 명과 캄보디아 등지에서 접선해서 충성 결의문을 제출을 하고 이 북한과 교류하고 또 국내에서 북한의 지령을 받으면서 각종 반정부 활동을 한 혐의를 받습니다. 그런데 이, 여기서 어, 주목되는 것이 국내 정치에 상당히 깊숙이 개입을 하는 흔적들이 나타납니다. 실제로 이 사람들이 북한의 지령에 따라서 움직여, 움직여서 어, 그런 그 상황들이 전개가 됐는지, 아니면은 뭐 좀 우연, 우연의 일치인 건지 이것은 좀 더 확인을 해봐야 되겠지만은, 어, 북한 지령문과 실제로 우리 국내 정치에서 일어난 일들이 어, 유사한 어, 흐름을 지금 타고 있습니다. 어, 일단 보면 북한은 이 자통 관계자들에게 이 반미 투쟁, 정권 퇴진 투쟁을 선동을 하면서 어, 그것을 어, 실현하기 위해서 민노총 노동자 대회, 촛불 집회 이것을 할, 그 활용을 하라, 이런 지령을 구체적으로 아주 내렸습니다. 어, 또 통선대, 또 통일선봉대죠. 통일선봉대 활동과 같은 이 자주통일, 반전 평화투쟁도 뭐 의의 있게 조직을 해서 윤석열 패당을 통치 위기에 몰아넣어라, 뭐 이런 지시도 있고, 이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면은 이렇습니다. 어, 북한이 일부 진보 단체들이 윤석열 정권 퇴진 촛불 집회를 벌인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천, 그러니까 작년 십일월에 이 윤석열 역도놈의 퇴진을 요구하는 제이의 촛불 국민 대항쟁을 일으키는데 목표를 두고 촛불 시위를 확대해 나가라. 그리고, 어, 주요 계기들의, 어, 주요 계기라는 것은 중요한 순간을 이야기하겠죠. 주요 계기들의 상경단을 조직하여 서울 지역에 총집결시켜 대규모 촛불 집회를 개최할 것, 이런 지령을 하달을 했는데, 실제로 그 시점을 전후해서 저도 유튜브로, 어, 유튜브로 분석을 해드린 기억이 있는데, 그 시점에 이 지금 뭐 촛불 행동이라고 하는 매주, 어, 윤석열 정부 퇴진 운동을 벌이고 있는 그것, 그 조직, 그리고 또 민주당에서 활동했던 사람이 운영하는 또 한 조직에서 이 버스, 어, 버스를 각 지역별로, 전국 각 지역별로 버스 집결 장소를 가르쳐주고 거기에서 다 모여라 뭐 하는 그, 그러니까 일종의 뭐 상경, 상경투쟁, 본인들은 그렇게 이야기하죠. 상경투쟁 뭐 이런 것이 그때 실제로 벌어졌습니다. 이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것이 실제 간첩단의 활동 뭐 영향인지는 뭐 확인은 아직 되지는 않습니다. 이, 그런데 주요 계기들의 상경단을 조직하여 서울 지역에 총집결시켜 대규모 촛불 집회를 개, 개최하라. 자, 이렇게 그 무렵에 그렇게 지령을 했는데 그 무렵에 버스를 동원해서 상경하는 안내문 같은 것이 그때 공개가 되기도 했죠. 그래서 이것이 심상치 않다 이런 생각은 좀 듭니다. 어, 물론 뭐 제가 그 이것을 실제 그 북한의 지령에 의해서 이런 그 시위가 벌어졌다고 그렇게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공교롭게도 어, 그런 지령문이 이 지령문 내용과 유사한 흐름이 좀 있었다. 어, 그래서 어느 정도는 이 북한의 이 어떤 입김 같은 것이 어, 진보 좌파 세력의 활동에 좀 영향을 미치는 것 아닌가, 그 정도 제가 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내용은 검찰의 이 공소장에 나와 있는 내용들입니다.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 윤석열 대통령이 처음으로 미국을 방문을 했죠. 그래서 바이든 대통령과 한미 정상회담을 했는데, 했는데 그 직후에 이 북한의 지령은 이겁니다. 미국의 반공화국 압살 정책에 편성하여 북에 대한 대결 흉심을 드러낸 윤석열 패거리, 이렇게 지칭을 하면서 어, 그 자통의 영향 하에 있는 대중단체들을 반윤석열 투쟁에 총궐기시키기 위한 실천투쟁 계획들을 구체적으로 세우고 작전과 지휘를 짜고 작전과 지휘, 지휘를 짜고 들어갈 것, 이렇게 지시를 했습니다. 어, 그때 이 멤버 중에, 자충 멤버 중에 한 사람은 실제로 이 검찰 기록에 의하면은 외교 참사 이런 카드 뉴스를 만들어서 배포를 하기도 했는데, 어, 그때 뭐 기억을 하시겠지만은 한미 정상회담, 첫 정상회담 성과를 깎아내리는 어, 그런 시도들이 곳곳에서 일어났었죠. 이것과 아마 직접 연결된 건 아니겠지만 뭐 바이든, 뭐 날리면 뭐 이 말도 그때 나왔던 겁니다. 그래서 엠비씨의 이 자막 조작, 자, 그런 의혹도 그때 벌어졌습니다. 실제로. 물론 이것과 직접적인 연결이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만은 이, 이 흐름들이 이 지령을 하, 지령을 해서 이것을 반, 그 한미 영향, 한미 정상회담조차도 반윤석열 투쟁에 활용을 하라. 막 이렇게, 이렇게 이 지령이 내려왔다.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검찰이 그 제시한 것을 보면은 조선일보, 어, 조선일보에 대해서도 폐간 운동을 조직적으로 전개하라는, 하, 하라 이런 지시를 또 내렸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어, 그때 문재인 정권 때네요. 그때 어, 조선일보 폐간을 요구하는 청와대 국민청원 참가자 수가 삼십만 명을 돌파를 하고 조선일보 폐간운동 본부가 조직되고 있다. 자, 그래서 진보운동단체 등을 적극 내세워서 여론전을 펼치고 내적 활동을 벌여서 청와대 국민청원 참가자 수를 늘려라. 자, 국민청원 제도가 그때 문재인 정부 때 있었죠. 그런데 그 국민청원을 어, 일정, 그, 일정 인원이 동의를 하면은 거기에 대해서 뭐 청와대가 답변을 하는 그런 시스템이었는데 거기에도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라. 청와대 국민청원 시스템에도 참여를 하라. 어, 그래서 거기서 조선일보 폐간을 어, 관철시키라. 뭐 이런 또 지령도 내려졌다는 겁니다. 어, 또 하나 제 입장에서는 이것이, 이것도 상당히 관심을 모으는데, 어, 어제 이 검찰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서울중앙지검 공공수사일부가 어, 이 기소를 하면서 이 사람들을 기소를 하면서 한국 사회 변화에 맞춰서 북한으로부터 유튜브, 그 다음에 소셜미디어 같은 온라인 공간 침투를 지시를 받는 등 대남 공작 방식이 진화했다. 이렇게 밝혔는데, 자, 유튜브에 또 어떻게 스며들었는가? 어, 이천십구 년 유월에 북한 대남 공작 기구인 문화교류국으로부터 유튜브 활동 강화 및 보수 유튜버에 대한 역공작 이 지시를 받았다고 합니다. 어, 이 간첩단이 이 역량을 총동원해서 첫 번째, 진보 진영 유튜버를 구독하거나 자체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고 각 채널이 조직적으로 연계 활동을 할 것. 자, 진보, 진, 진보 진영 유튜브 채널을 일제히 구독을 하고 아예 어, 자체 진보 진영 채널을 개설을 해서 각 채널이 연계해서 어, 조직적으로 연계 활동을 할 것. 자, 이런 지시까지 내려왔습니다. 이것도 제가 뭐 신뢰 사례를 들 수가 있는데, 어, 좀 조심스럽죠. 이것이 정말 이 북한의 이 지령에 의해서 그런 활동을 했다고 말씀드리기는 뭐 지금 뭐 확실한 증거 같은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첫 번째는 진보 진영을 그 유튜브에서 세력을 확대를 하라는 거고, 두 번째는 보수 세력의 유튜브 채널에 대해서 고소 고발전을 진행을 하고 핵심 조직원이 보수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 사회적 물의를 일으킬 수 있는 댓글이나 만평을 일부러 게시해서 법적 문제를 일으키는 역공작을 펼쳐라. 자, 이런 지시도 있습니다. 어, 유튜브 보수 그 성향의 유튜브 채널에 대해서 어, 계속 고소 고발을 하라. 그리고 이 핵심 조직원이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서, 그러니까 어, 댓글창에 들어가서 사회적 물의를 일으킬 수 있는 댓글을 일부러 막 게시해서 법적 문제를 일으켜라. 그런 역공작, 역공작까지 지시했다. 자, 이런 예, 검찰의 수사 발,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어, 이들이 이런 활동을 했기 때문인지 정말 우연의 일치일 수도 있는데, 어, 북한의 지령 내용, 그 한국 정치에 개입하는, 스며드는 그 지령 내용과 어, 진보좌파 진영이 벌여, 벌이고 있는 여러 가지 이 활동들이 이 비슷한 맥락에서 전개가 되기 때문에 어, 소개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어, 북한의 지령에 의해서 어, 그런 활동이 벌어진다 이렇게 단언하기는 어, 어렵지만은 묘하게도 지령문 내용과 이 활동이, 진보좌파 진영의 활동이 같은 흐름을 보인다. 그 부분 정도만 짚어봤습니다. 송국건의 혼술이었습니다.